견 스튜디오.
제가 원래는 온수매트를 안 꺼내려고 했었는데 멍멍이 야옹이들이 추울까봐. 근데 우리 미몽이 너무 집요한 것 같아. 미몽이가 조금 있다가 내가 좀 잠들 쯤 되면은 이제 베개 머리맡에 옆으로 오거든요. 오기 전에 항상 막 울어. 에용 에용 이렇게 울거든. 그럼 내가 약간 대답해준단 말이야. 우야, 오 왔어. 미몽이 미몽 이런단 말이야. 근데 어제는 너무 졸려가지고 먼저 잤거든요. 잤는데 대답할 때까지 울어. 에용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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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에용. 잠결에 우야 올라와 올라와. <laughs> 그때 올라와. 또 되게 짓궂은 게 올라와서도 이게 귀 옆에다 대놓고 운다니까. 지 올라왔다고. 에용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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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에용. 대답 좀 안 할 수도 있지. 미몽. 우리 미몽이 우는 소리가 되게 귀엽거든. <laughs> 귀여워. 내가 하도 잘 때 괴롭혀서 그런가?